여기에 거룩한 부자 보아스의 여섯 번째 특징이 나타나요. 그건 뭐냐면 보아스는요, 차별적 대우의 벽을 완전히 허물어 버렸습니다. 보아스와 그의 종들은 유대인 중에서도 유대인들, 베들레헴 사람, 유다지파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보아스가 초대한, 식탁에 초대한 그 사람은 누구냐면 모압 소녀 룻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모압 소녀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들은 모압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부정한 사람들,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런데 지금 보아스가 모압 소녀 룻을 자기 식탁에 차 초대해서 함께 먹고 마시고 누리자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거는요, 어마어마한 혁신적인 일이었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그냥 모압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조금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자기 옆에 앉으라고 이야기해요. 자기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이냐? 차별적 대우가 아니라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사랑하는 공동체. 복음이 그렇습니다. 복음은 선을 긋고 반대하고 싸우는 공동체가 아니라, 차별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함께 나누고 누리고 어우러지는 공동체거든요. 왜냐하면 그에게 거룩함을 부어주고 불을 부어줬더니 그를 통해서 차별받는 사람들이 아니라 모두가 다 와서 하나님의 나라와 은혜를 꿈꾸는, 경험하는 그 귀한 순간순간들을 보니까 이런 사람한테는 더 큰 걸 부어줘도 되겠다. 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마음껏 부어주신 거예요. 보아스의 일곱 번째 특징이 뭐냐면 바로 그는 지혜로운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분명 그는 부유했습니다. 뭔가를 나눠줄 수 있는데요, 룻에게 상처받지 않도록 했어요. 가난한 사람, 없는 사람 취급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종들에게 몰래 야, 저 여인을 조금 더 배려해줘. 혼내지도 말고 그냥 이삭에서 이 단에서 조금 더 뭔가를 좀 더 뿌려가지고 이삭 주길 잘하도록 해줘. 여러분, 이런 지혜 있는 말 한마디가 그의 마음을 확 열어냈어요. 나중에 나오미가 룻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야, 너 보아스하고 결혼해야 되겠다. 만약 보아스가 상처를 주고 자존심을 막 건드렸다면 내가 그 인간하고 그 인간이 부자라고 내가 결혼하겠습니까? 절대로 안 한다고 했을 거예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보아스가 진짜 괜찮은 사람인 걸 나중에 아는 겁니다. 자기의 모든 상황, 심리적 상황까지 배려해주는 그 모습.
제가 오늘 설교 준비하면서 왜 보아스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은 사람인가? 이시기보르하에 왜 하나님께서 그를 특출난 부자로 만들어 주셨는가? 그는 사람을 그냥 대충 대하지 않고 마음과 마음, 그 사람의 심령 깊숙한 것까지 꿰뚫고 그의 자존심과 감정까지 관리하고 다스려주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근데 이게 누구의 모습이냐면 예수님의 모습인 거죠. 물론 예수님이요, 어느 때는 강하게 이야기하실 때가 있습니다. 근데 누구한테 그렇게 이야기하셨냐면 유대인들, 고집센 사람들한테는 강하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런데 상처받은 사람, 아픈 사람, 이런 사람들의 이 마음은요, 어루만져 주시는데 보아스에게서 그 모습이 보이는 거죠. 와, 보아스 좋다. 아, 이러니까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부어주고 싶으셨구나.